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올해로 6년 차, 3살 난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글을 쓰게 된 건 염치가 뭔지 모르는 듯한 신우와 어머님 때문이에요. 사실 신우랑 어머님이 어떻건 간에 남편만이라도 제정신이면 제가 이렇게 글을 쓰는 일까진 없었을 텐데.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남편도 은근슬쩍 신우랑 어머님 편을 드는 게 아주 꼴사나워 죽겠네요. 그런데 제가 이혼하자니까 그건 또 못한다고 징징거리고 사람 성품이 나쁜 건 아닌데 맺고 끊는 걸 잘 못하다 보니 그 여파가 전부 다 저에게 오는 듯합니다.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지만 바로 연애를 시작한 것은 아니었어요. 당시 남편이나 저나 직장을 다니는 회사원이었는데 둘 다 워낙 일이 바쁘다 보니 서로를 알아갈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서로 연락처만 가지고 있는 수준으로 1년이란 시간을 흘려보냈다가 우연한 계기로 다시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후로 급속도로 가까워져 연인이 되었네요. 연애하는 동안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저희도 별것도 아닌 일로 다투기도 하고 마음 상해하기도 하고, 하지만 헤어진 애만의 그런 소리까지 해본 적은 없어요. 보통은 한두 시간 내에는 풀리고 길어도 하루 이상을 가지 않았죠. 말 그대로 남들 하는 만큼의 평범한 연애를 했어요. 그리고 사귄 지 1년 반이 지났을 무렵 남편이 장미꽃 한 다발을 내밀며 프로포즈를 해와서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죠. 그때만 해도 정말이지 제가 남편과 이혼까지 생각하게 될 줄은 몰랐다니까요. 결혼할 때 양가로부터 받은 도움은 없어요. 원래는 친정에서 5천 해주신다고 했고 시댁에서도 그러면 똑같이 5천을 맞춰주시겠다 했었는데 신우가 말 그대로 미쳐날뛰었거든요. 신우는 남편보다 2살 어렸지만 혼전 임신을 했던 탓에 남편보다 한참 일찍 시집을 갔어요. 그리고 그때 어머님이 혼전 임신으로 시집가는 딸이 너무 미워서 한 푼도 안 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머님 말씀으로는 혼전 임신이고 뭐고 당신은 당신 딸밖에 안 보였기에 애지우고 결혼하지 말라고 하셨었대요. 그런데 신우가 그런 어머님의 마음을 몰라주고는 어머님더러 사람도 아니라면서 딸이 차마 엄마한테 할 소리가 아닌 말들을 퍼부어댔었다네요. 남편 말로는 거의 쌍욕 수준이었다고요. 결국 그때 어머님과 신우의 감정의 골이 있는 대로 깊어져서 어머님이 한 푼도 안 해주셨던 건데 신우가 그 이야기를 들먹이며 왜 자기는 해줘놓고 오빠만 해주냐면서 아주 중내산의 난리가 났던 거죠. 참고로 저는 결혼하고 나서야 신우 성격이 말 그대로 핵폭탄급이라는 걸 알았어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이 그냥 자기도 한 푼도 안 받고 결혼하겠다 했고 저는 시댁에서 하나도 안 해주신다고 하니 친정에도 그럼 손 벌리지 않겠다 뭐 그렇게 얘기가 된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저도 사람인데 처음엔 이런 상황 자체가 어이가 없기도 하고 짜증도 나더라고요. 1억이란 돈이 적다면 적은 돈이지만 그래도 그 돈이 있고 없고에 따라 저희 부부의 출발선이 달라질 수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솔직히 안 받길 잘했다는 생각이에요. 덕분에 양가 부모님께도 좀 더 떳떳한 기분이고 지금 저희가 이뤄놓은 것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결혼하고 나서 시부모님 생활하시는 걸 이렇게 저렇게 보니까 남편 말과는 달리 노후 준비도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듯해요. 그러니 여러 가지로 안 받길 잘했다 싶은 거죠. 저희는 있는 돈 없는 돈 전부 다 끌어다가 수도권에 아파트를 구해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신혼은 신혼대로 즐기되 1년 안에는 아이를 갖겠다는 계획도 세웠고요. 딸이든 아들이든 그런 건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2년이 지나도록 도통 임신이 되질 않았습니다. 딱히 피임을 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결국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남편하고 같이 병원을 찾았는데 병원에서도 이렇다 할 원인이 안 보인다 하니 이제 와서 말이지만 그때부턴 정말 하루하루가 피가 마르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건지 결국 하루는 제가 출근하는 버스에서 기절까지 했네요. 다행히 어딜 다치지는 않았지만 양가 어른들도 그렇고 당사자인 저나 남편까지 큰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당분간은 몸과 마음을 돌보며 엄마가 될 준비를 하는 게 어떻겠냐며 퇴사를 권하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엔 남편이 너무 이기적이란 생각도 들었고 상황 자체가 짜증이 났어요. 하지만 남편은 정말 제가 걱정돼서 꺼낸 이야기였다는 걸 알았기에 결국 남편과 상의 끝에 저는 퇴사를 했습니다. 이후로는 집에서 잘 자고 잘 먹고 돌이켜 생각해보면 사회생활 시작한 이후로 그렇게 늘어져 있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저는 퇴사 3달 만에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을 낳게 되었죠. 자식을 키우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건 이미 너무 많이 보고 들어서 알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말 그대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누가 애만 봐준다고 하면 그냥 차라리 하루라도 빨리 출근을 하고 싶은 기분이었달까요? 그리고 아닌 게 아니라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어머님께 물어본 적도 있어요. 아이를 봐주시면 매달 200만 원씩 드리겠다고 평일에만 좀 봐주시면 안 되겠냐. 하지만 어머님이 정말 단칼에 거절을 하시대요. 너희 자식은 너희가 키워야지. 왜 남의 손을 타려고 하냐면서 말이죠. 이땐 좀 서운했어요. 언뜻 듣기로는 신혼의 첫째를 한동안 키워주셨다 들었거든요. 하지만 남편 말로는 그때 신혼의 애를 돌보시면서 여러 가지로 고생을 하셔서 저렇게 진저리를 치시는 거니 저더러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더는 말 안 했어요. 그리고 뭐 또 딸하고 며느리는 좀 다르잖아요. 아무튼 이런저런 우여곡절을 거치며 어느새 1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저희 애 첫돌이 막 지나고 나서 신혼애도 출산을 했어요. 신혼애의 경우 그러니까 둘째였죠. 그런데 그게 화근이었다고 해야 할지 신우가 자꾸 저희 애랑 자기네 애를 비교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그 비교라는 게 누가 더 예쁜 애 똑똑한 애 이런 게 아니라 자꾸 불쌍한 척을 하는 거예요.
일단 저희 애 같은 경우 워낙 양가에서 기다리던 아이이기도 했고 그렇다 보니 여기저기서 받는 선물 같은 게 많았어요. 그리고 특히나 친정에서는 첫 외손녀라는 타이틀 덕분에 친정 부모님께서 애가 어려서 나중에 기억도 못한다는 제 이야기에도 불구하고 그저 당신들이 좋아서 해주는 거라며 좋은 브랜드에서 옷이며 장난감이며 많이도 해주셨어요. 하지만 신우네는 사정이 저희와는 달랐거든요. 일단 당장 시부모님도 가뜩이나 벌이도 마땅치 않은 데다가 시매부도 탐탁치 않아 하시는 상황이었는데 그 와중에 신우가 둘째를 낳았다는 걸 이해가 안 된다는 식으로 표현하셨어요. 그리고 시댁 형편이 넉넉한 것도 아니다 보니 뭐 크게 해주시는 건 없으신 것 같았고요. 그러니 신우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서운했던 게 있었던 모양인데 그 서운함을 자꾸 제 앞에서 표현하는 거예요. 가령 저희 애가 모 브랜드를 입고 있으면 애한테 벌써 이런 것도 입혀주냐, 우리 애는 시장에서 사 입힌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저는 저대로 그런 말을 들으면 마음이 편치 않아서 처음엔 저희의 물건 중에 안 쓰는 걸로 한두 개 챙겨주고 그랬는데 그런 제 태도가 문제였을까요? 언젠가부턴 아주 대놓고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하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부담을 느낀 제가 조금씩 거리를 두기 시작했는데 이걸 가지고도 저희 남편한테 어지간히 징징거린 모양이 돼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제가 신우에게 질려버린 건 먼저 언급한 일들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야기해야 하나 싶은데 지난 설 어쩐 일로 시매부는 그쪽 본가에 간다 하고 신우는 애들만 데리고 친정, 그러니까 저한테는 시댁이죠. 아무튼 왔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둘 사이에 무슨 일이라도 있나 잠깐 생각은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랑 시매부 사이가 좋지 않다는 이야기가 조금씩 들려오대요. 하지만 아무리 신우네 이야기라고 해도 엄연히 남의 집 가정사였던 만큼 남편에게 따로 뭘 묻고 그러진 않았어요. 제가 워낙 남의 이야기에 그것도 안 좋은 이야기면 더더욱 관심을 갖는 성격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시매부한테 여자가 있었다대요. 같은 회사에 다니는 젊은 아가씨라나 뭐라나. 그 아가씨도 제정신이 아닌 거죠. 저희 시매부라지만 참으로 별 볼 일 없는 유부남인데. 아무튼 그래서 시매부가 이혼하자고 그랬나 봐요. 애들은 자기가 키울 테니 재산만 받고 이혼해달라고요. 그런데 신우가 자기 재산 필요 없다고 애들만 달라고 했대요. 양육비도 안 받겠다면서요. 솔직히 그 이야기 듣고 어이가 없었어요. 재산이 애들보다 더 좋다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돈도 필요 없다 애들만 달라 그런 건가 싶어서요. 요새 애들 키우는데 돈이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닌데. 아무튼 그렇다고 마음 떠났다는 남자 붙들고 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신우랑 제 사이가 그런 조언을 주고받을 관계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아무 말도 안 했고 아무튼 그렇게 두 사람이 이혼을 했어요. 그런데 그 두 사람의 이혼이 제 결혼 생활에도 영향을 미칠 거라곤 그땐 미처 생각지 못했습니다.
신우는 결혼 이후로 계속해서 전업주부로 살았고 그랬기에 딱히 경력이라던가 내세울 게 없었어요. 그러니 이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한 무렵부터는 정말 이혼하게 되면 뭘 해먹고 살아야 하냐며 이래저래 고민이 많은 눈치였죠. 그래서 한 번은 보다 못한 제가 지나가는 말로 기술이라도 배워두면 좋지 않겠냐니까 어느 세월에 뭘 배워서 돈을 버냐며 오히려 짜증을 내대요. 좀 황당했죠. 기술도 없고 경력도 없는 자기를 그럼 누가 써줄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싶어서. 하지만 평양 감사도 본인이 싫으면 그만이라고 그냥 무조건 싫다는 사람한테 제가 무슨 말을 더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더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얼마 후 신우 사는 동네에 엄청 큰 마트가 오픈을 해서 거기서 계산원으로 일을 하기로 했다대요. 그렇게 이제 그런대로 정리가 되었나 했는데 신우가 계산원으로 일한 지 한 달이나 됐나 싶은 무렵 때려쳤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자기가 아무리 계산해봐도 시간당 10,000원 받아가면서 애들 키울 돈을 못 벌 것 같아서 관뒀다고요. 어이가 없고 기도 안 차대요. 하지만 신우는 계속해서 이렇게는 못 산다며 말 그대로 지잘났다고 떠들어대더니 이달 초 자기가 밤에만 일하고 대신 한 달에 400만 원씩 받을 수 있는 일을 찾았답니다. 당황스러웠죠. 어떤 일이 밤에만 일을 하는데 400씩이나 주나 싶은 게. 그리고 이내 안 좋은 생각이 들어서 저랑 남편이 신우를 붙들고 도대체 무슨 일이냐 몇 번이나 물었는데 입을 정말 딱 다물고 죽어도 말을 안 해주는 거예요. 한다는 말이라곤 남 부끄러운 짓은 안 한다. 합법적인 일이다. 아니 다 큰 성인이 말을 안 해주는데 저희가 뭘 어떻게 할 수 있었겠어요. 결국 뭔지도 모르면서 말려도 보고 화도 내보고 그러다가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었죠. 그리고는 이달 초 시부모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긴히 할 이야기가 있어서 그렇다며 남편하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돈 이야기인가 싶었지만 결혼 전부터 남편하고 분명히 해둔 것들 중 하나가 가족과는 돈 거래를 하지 않는다였기 때문에 이 부분만큼은 별 걱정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어머님의 한껏 진지하신 목소리와 별개로 저는 비교적 가벼운 마음으로 시댁을 찾았는데 거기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죠. 어머님이 이리저리 돌려가며 이야기를 꺼내셨지만 말씀의 포인트는 저희더러 아니 저더러 시조카 둘을 맡아주라는 것이었습니다. 저 정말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워서 심장이 벌렁벌렁거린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제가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 되물으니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신우가 하는 일이 뭔지는 당신도 모르신답니다. 하지만 그 일을 하려면 낮에는 신우가 좀 쉬어야 하는데 애들이 둘이나 되니 도통 신우가 쉴 수가 없어서 힘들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애들을 누가 좀 맡아줘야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 육아하느라 어디 회사를 다니는 것도 아니지 않냐면서 하나 돌보는 거나 셋 돌보는 거나 별 차이 없을 거라고 저더러 시조카 좀 맡아주라나요?
그래서 제가 그게 말이 되냐고 못한다고 했어요. 가뜩이나 하나 돌보는 것도 정말 진땀이 뻘뻘 나는데 어떻게 시조카들까지 보느냐고 어머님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 자체가 서운하다고도 했죠. 하지만 어머님께선 계속 미안하다 하시면서도 그래도 가족끼리 도와줘야지 어떻게 모른 척을 하냐는데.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어머님께 그럼 어머님이 좀 봐주시면 되지 않냐 했습니다. 시조카들 입장에서도 외숙모보다는 할머니가 편하지 않겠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 말씀이 당신은 체력이 딸려서 못한다며 저더러 집에서 애 키운다는 핑계로 일도 안 하지 않냐. 시조카들 봐주면 그래도 신우가 달에 100만 원은 주겠다고 하더라. 어머님은 200만 원을 드린다고 해도 애는 못 봐준다 하셔놓고 저더러는 100만 원 받고 시조카 둘을 보라는 건가 싶은 게 생각할수록 어처구니가 없더라니까요. 사실 저는 그래도 어머님은 신우에 비해 사리분별이 되시고 경우가 있으신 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당신 딸이 힘들다 어쩌다 하니까 결국 며느리 인절을 붙들고 늘어지시는 게 어머님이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제일 나쁜 건 신우죠. 자기 하나 때문에 시부모님 저 그리고 중간에서 이도저도 못하다가 욕먹는 저희 남편까지 몇 명이 지금 불편해진 건지. 그런데도 저희 신우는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저한테 문자로 유치원 선생들은 한 반에 10명씩도 놓고 보던데 언니는 겨우 셋만 보는 건데 그게 안 된다는 거냐? 언니 어차피 수입도 없어서 우리 오빠한테 빌붙어 살지 않냐? 우리 애들 봐주면 내가 100만 원씩 준다는데 돈 벌기 싫은 거냐? 별의별 헛소리를 지껄여대고 있고요. 그래서 저도 신우한테 자기가 싸놓은 똥은 자기가 치우는 거라고 막말을 해버렸어요. 시조카들이 똥이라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자기가 뭐 가진 게 있다고 돈도 안 받고 애들만 데려왔냐고요. 그랬더니 이제 신우가 어머님한테 제가 얘기한 것만 쏙 전달을 한 건지 어머님이 저더러 새치혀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법이라며 말 그따위로 하지 말라네요. 신우가 틀린 말한 것도 없다면서. 그리고는 신우는 그래도 혼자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하지만 저는 남편 피 빨아먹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라는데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이야말로 지금 새치혀로 저 죽이시는 거라니까 저더러 시애미한테 따박따박 말대꾸한다고 뭐라시고. 이렇게 오간 대화를 다 적을 순 없지만 그냥 한마디로 수준도 낮고 내용도 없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신우 문제로 더 이상 나한테 연락 안 오게 하라고 했더니 그래도 어떻게 그러랸니다. 그냥 좀 안쓰럽게 생각해주면 안 되냐면서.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럼 내가 우리 딸 데리고 나가줄 테니 네가 신우한테 100만 원씩 받으면서 시조카들 봐주던지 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핏줄들끼리 한데 똘똘 뭉쳐 살라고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런 뜻은 아니었다면서 자긴 저나 저희 딸 없으면 못 산다나요?
엄청난 사이다도 아니고 솔직히 당분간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건 알아요. 하지만 적어도 저랑 어머님 사이에서 그리고 저랑 신우 사이에서 차마 얼굴 보고 살 사람들끼리 할 말이 아닌 게 워낙 많이 오고 가서 당분간 제가 시조카들 봐줄 일은 없겠다 싶어요. 그리고 저는 저희의 어린이집 입소하는 대로 복직할 생각입니다. 그러면 자기들도 더는 저한테 어떻게 삐대보려는 생각은 못하겠죠. 신우가 꼴 보기 싫고 확실히 정리 못하는 남편도 짜증나지만 그렇다고 이혼해버리면 졸지에 저희 애는 한부모 가정이 되는 건데 그럴 순 없겠다 싶어서 제 나름대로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찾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별꼴을 겪어보니까 상상했던 것처럼 속 시원한 결말을 내기가 쉽진 않네요. 그래도 제 딴에는 최대한 방어하고 같이 싸우고 노력해서 그런가 후회는 없어요. 아무쪼록 신우도 좀 정신 차리고 현실 감각을 키웠으면 좋겠습니다.